헝그리앱 TV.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 탄탄 사천성 포카카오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티스토어를 통해 정식 출시됐습니다. 탄탄 사천성 포카카오는 기존 사천성 게임의 펫 효과가 더해지면서 캐주얼한 재미를 한껏 살린 퍼즐 게임인데요.
어, 사천성을 모티브로 한 게임인데 그 탄탄이라는 판다곰과 그리고 투투라는 돼지의 어떤 대결을 그린 그런 스토리를 가진 사천성 게임입니다.
귀여운 팬더 탄탄과 함께하는 실시간 대전 탄탄 사천성 포카카오. 같은 모양의 그림을 맞추는 사천성의 룰을 토대로 한 아기자기한 동화풍의 그래픽이 특징인 퍼즐 게임입니다.
실시간으로 유저들끼리 대결할 수 있는 실시간 대전 모드를 가지고 있는 사천성 게임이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탄탄과 투투가 나오는 캐릭터가 강화된 사천성 게임이고요. 세 번째는 펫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펫과 함께 사천성 블럭을 다양한 방식으로 제거해 나갈 수 있는 사천성 게임입니다.
탄탄 사천성 포카카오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보다 친구들과 실시간 대전 모드를 통해 짜릿한 한판 승부를 펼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차별화한 펫 시스템을 통해 과거 아이템전의 재미를 고스란히 재현, 다양한 능력을 갖춘 펫을 수집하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퍼즐을 풀어나갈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만과 일본에서 이미 육 개월 이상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총 사백오십 개의 스테이지와 사십 종의 펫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픈된 버전에서는, 한국에서 현재 오픈된 버전에서는 백오십오 개 스테이지와 스물네 종의 펫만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 업데이트될 컨텐츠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출시 일주일 만에 누적 다운로드 오십만 건을 달성한 탄탄 사천성 포카카오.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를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헝그리앱 TV.